이 귀염뽀짝한 친구는 현재 임보가 있는 장미랍니다. 임보처에서는 짱아라는 더 예쁜 이름으로 불리고 있어요. 사람을 너무 좋아하고 사랑스러운 애교로 마음을 녹이는 장미. 노견인 장미는 번식장에서 구조되어 쭉 10년이 넘도록 가족을 만나지 못했어요. 노견이긴 하지만 잘 듣고 잘 보여요. 다만 발치를 많이 하고 노견이다 보니 사료를 불려서 주는데 편식이 있는 편이라 임보자님께서 다른 것과 비벼서 먹여주고 계신답니다. 그래서 그런지 밥 잘 먹고 응아도 잘하고 분리불안도 없어요. 산책할 때는 앞질러 가는 편이긴 하나 조절해주면 잘 따라주는 아이. 장미는 슬개골 수술을 했어요. 성대는 수술을 한 건지 짖음이 작은 편이에요. 세상 편한 자세로 꿀잠 자는 중 안심되는 공간에선 이렇게 배를 까는 소리에 민감하고 겁이 많은데 편히 잘 자는 모습을 보니 임보자님의 사랑을 받아 이렇게 편안하게 잘 자는 것 같아요. 장미는 먹는 거에 진심인 편이라서 산책 중에 혹시나 무언가를 주워먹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. 먹보장미는 마른 풀도 뜯어먹는 너무 활발하고 애교 많고 장난도 잘 치는 모습을 보니 전혀 노견 같지 않아요. 터그놀이도 힘있게 열심히 한다고요. 목욕을 좋아하진 않지만 얼음처럼 굳어서 목욕해주기 어렵지 않답니다. 엄마 바라기 장미. 무언가를 빤히 바라보는 중인데 뭘 그렇게 빤히 바라보나 했더니 귀엽게 비들비들 놀래키는 멈머. 뛰는 폼이 토끼 같아서 너무 귀여워요. 이렇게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인데 왜 아직 가족을 못 만났을까요? 사람의 손길도 너무나 좋아하는 장미. 손길을 좋아하지만 갑자기 손을 올리면 조금 놀라기도 한답니다.
너무 오랜 시간에 가족을 만나지 못한 채로 지냈지만 지금이라도 어서 가족을 만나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래요. 예쁘고 사랑스러운 장미가 가족을 기다립니다. 임보자님께서 옷을 다양하게 입혀주셔서 패셔니스타가 된 장미쌤. 패딩 입고 뒤뚱뒤뚱 걷는 모습도 귀여워. 임보 입양 문의는 러피월드 홈페이지나 러피월드 인스타 계정으로 DM주세요. 신중하게 고민하시고 결정해주세요. 언제나 아이들을 향한 따뜻한 관심과 사랑 감사합니다.